미일 정상 간의 전화통화는 트럼프 미 대통령의 요청으로 이뤄졌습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통화 내용을 포함해 최근 미중 관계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설명이 있었다고 다카이치 총리는 전했습니다.
日米同盟の強化や、インド太平洋地域が直面する情勢や諸課題について幅広く意見交換を行いました。
미일 정상 간 통화에선 중일 갈등 상황과 타이완 문제를 두고도 협의가 이뤄졌을 것으로 보인다고 일본 언론들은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앞선 시진핑 주석과의 통화에서 타이완 문제에 관한 중국 입장을 이해한다고 발언한 만큼 이에 대한 배경 설명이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일 갈등은 일본이 타이완에 가까운 자위대 기지에 미사일을 배치하려는 계획을 두고도 거친 신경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중국은 민감한 시기 중국에 가까운 섬에 공격형 무기를 배치한다고 비판했지만 일본은 방어 목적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日本を守るための部隊であります。防御を目的とした装備品であって、他国を攻撃するものではありません。
일본 정부는 타이완 유사시
주석과 매우 좋은 전화통화를 했다며 중국과의 관계는 매우 강력하다. 우리는 이제 큰 그림에 집중할 수 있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내년 사월 자신이 먼저 중국을 방문하고 시 주석이 그 이후 내년 안에 미국을 국빈 방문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시 주석도 통화에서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면 모두에 이롭고 싸우면 모두가 다친다며 협력은 늘리고 문제는 줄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양국이 전한 통화의 핵심 의제는 미묘하게 달랐습니다.
The focus was mainly um, on the trade deal that we are working on with China and those relations and how they are moving in a positive direction.
트럼프 대통령의 설명엔 없었지만 중국 관영 매체는 트럼프 대통령이 타이완 문제가 중국에 얼마나 중요한지 미국이 이해한다고 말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타이완 문제로 갈등하는 일본을 압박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중국으로선 일본의 최대 우방인 미국 대통령의 입을 통해 타이완과 관련해 원하는 언급을 이끌어낸 셈입니다. 중국을 관리할 필요가 있는 트럼프 대통령의 상황을 시 주석이 이용한 거란 평가가 나옵니다.